시작. 안녕하세요. 그럼요, 그럼요. <laughs> 선생님 너무 좋아요. 네, 자, 이렇게 좀 밝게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, 진짜요? 대단한 분들이 오늘 많이 오셨네요. <laughs> 자, 선생님 오늘 하루하루 열심히 산다고 하셨는데 오늘 한 가지만 생각 좀 해볼게요.
생각 중입니다.
네, 어려운 분이에요. 네, 자, 대답을 좀 해주세요. 오늘 저는 목표를 가졌어요. 선생님께 긍정적인 답을 얻어내는 거 보내주세요. 혹시 여러분도? 네. 괜찮아요. 그럴 수 있습니다. 자, 혹시 언제쯤 발급해 보셨어요? 이런 거 질문 한두 번만 해봐도 이 사람이 인감을 많이 떼본 사람인지 아닌지, 이 분야에서 지금 어느 정도의 지식을 갖고 있는지, 행정 처리할 때 어떤 부분을 설명을 더 많이 해줘야 되는지 파악할 수가 있어요. 입꼬리 살짝 올려주시고 인사말 한번 건네볼게요. 자, 인사말 시작. <laughs> 아, 민원인한테 그렇게 인사하실 거예요? 이렇게 앞으로 오시겠습니다. 선생님 당첨됐어요? 네. 아, 아니, 기다리세요. 네, 기다리세요. 자, 여기 좀 보세요. 네. 이 세상에 공짜는 있어요, 없어요? 없죠. 자, 짝꿍은요?
집에 가야죠.
집에, 집에 가야죠, 당연히. 선생님 안 갈 생각이셨어요? 집에 가세요.
잘 가, 잘 가요.
들어가야죠. 기다리시는 분 계시죠?
네.
네, 그럼요, 가야죠. <laughs> 자, 짝꿍 인상 어때요? 첫인상 좋아요? 어, 좋아요. 네. 이렇게 첫인상 어때요? 그러면 우리는 의도적으로 웃음을 딱 이렇게 보여줘요. 일상적인 첫인상은 웃을 때가 아니에요. 무표정할 때예요. 그게 우리의 첫인상이에요. 왜냐면 우리 업무하실 때 막 계속 웃고 있는 사람 한 명도 저는 못 봤어요. 어딘가에 집중하게 되면 나의 그냥 평소 무표정이 나오게 돼 있어요. 보통 그게 진짜 우리의 첫인상이에요. 그래서 내가 내 첫인상을 알고 싶잖아요. 동료들에게 이야기해 주세요. 나 업무하고 있을 때 내 표정 한번 찍어서 보여줘봐. 그래야 알 수 있어요. 여러분의 표정을. 평소 내가 어떤 표정 짓는지.